안녕하세요. 금천구 지역신문사 대표 신철호입니다. 오늘 첫날이었습니다. 오늘 카멜리아 사우나 환불 첫날이었는데 오늘 몇 명 정도 왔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무려 890명이 오셨습니다. 무려 890명이 첫날 하루 만에 오셔가지고 환불을 하려고 하시는데 그 많은 사람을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200명씩, 200명씩입니다. 200명씩 저희가 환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 오늘도 240명가량 해드렸는데 왜 40명이냐? 처음에 저희가 좀 첫날이다 보니까 대책을 좀 세우지 못해서 번호표를 좀 나중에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40명을 했고요. 내일부터는 3월 15일 내일부터는 201번부터 400번까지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200번부터 201번부터 400번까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 보면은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1층 그 카멜리아 사우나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입구에서 저희가 항상 그 10명씩만 대기를 시킵니다. 그래서 뭐 201번부터 210번까지 10명 올리고 또 다 내려오면 또 211번부터 220번까지 또 올리고 이렇게 10명씩 올리는데 그 시간이 딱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15분에서 20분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분들 그 시간대에 알아서 적당하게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지금 대기표를 못 받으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대기표를 못 받으신 분들은 아무 때나 오시게 되면 그 순서 상관없이 입구에, 카멜리아 입구에 저희가 그 주민센터에서 시흥5동 주민센터에서 공무원님들 좀 도와주셔가지고 앞에 있으면 그걸 대기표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뭐 첫날이다 보니까 좀 어수선한 부분이 좀 많았지만 그래도 한 3시 정도, 3시간 정도 지나니까 좀 자리가 잡혀진 것 같습니다. 카멜리아를 이용하시는 고객님들, 환불은 무조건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런 걱정도 합니다. 늦게 가서 돈 다 떨어져 가지고 내가 내 돈 못 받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제가 대표님한테 물어봤더니, 사우나 대표님한테 물어보니 그런 걱정은 0%도 없답니다. 그러니까 꼭 믿고 차근차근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만 3월 15일 내일부터는 201번부터 400번까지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대부분 한 엘리베이터에서 10명씩 올라가는 거고요. 또 한 엘리베이터가 내려오는 시간이 한 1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불은 무조건 되는 거고요. 많은 분들이 몰리다 보니까 그 까멜리아도 입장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서로서로 양보해가면서 좋은 결과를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번호 대기표가 없는 분들은 아무 때나 오셔가지고 내일 아마 11시 정도부터 아마 동사무소 직원들이 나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시부터 아무 때나 오셔가지고 번호 대기표를 받아가셔가지고 그날 번호 대기표 받으신 분들은 아마 900번이 넘겠죠. 그러면 900번 이분들이 바로 환불 처리하는 게 아니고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날짜만큼 그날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서로 좀 양보도 하고 또 서로 좀 질서도 지키고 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 시흥 5동 주민센터에서 동장님 또 팀장님도 다 나오셨고요. 또 백산지구대 경찰관님들께서 고생도 많이 해주셨고요. 또 우리 대책위원장이신 방종태 위원장님, 또 신정숙 총무님, 또 지연 간사님도 오늘 또 많이 고생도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할 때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금천구 주민 여러분들 좀 믿고 천천히 질서도 지키가면서 양보도 하면서 그리고 웃으면서 환불하는 우리 금천구 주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되게 힘들어 죽겠습니다. 근데 좋은 게 앞에 있다 보니까 어떤 분은 요구르트, 어떤 분은 박카스, 어떤 분은 사탕, 또 어떤 분은 뭐 되게 많이 주신 분이 많아가지고 밥을 안 먹었지만 마실 걸로 배 다 채웠습니다. 내일도 아마 밥 안 먹고, 내일도 밥을 안 먹고 앞에 있어서 아마 그거 <laughs> 누가 주신 어머님들 주신 거 야금야금 제가 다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